안녕하세요, 비하인드 시청자 여러분. 저는 17살 신인 가수 규빈입니다. Really Like You란 노래로 데뷔해서 이번에 Satellite로 컴백을 했습니다. <laughs> MBTI는 INFJ인데요. 제가 원래는 INFP였는데 이 일을 하고 나니까 자연스럽게 J로 바뀌더라고요. 집순이. 그리고 J인 만큼 계획적이기도 하고요. 다이어리를 항상 들고 다니고 혼자 생각하고 음악을 뭔가 만들려는 시간을 가지려다 보니까 가만히 어디 앉아서 좀 생각하고 고민하는 시간이 많이 필요해서 자연스럽게 집순이가 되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네, 맞습니다. 어쿠스틱 기타 치는데요. 어릴 때부터 이제 아빠 영향으로 좀 노래하면서 기타 치는 그런 걸로 되게 좋아하다가 요즘에는 핑거스타일 주법에 또 빠져서 좀 다양한 시도를 많이 해보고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번에 Satellite도 이게 기타가 어울리는 곡이라 생각을 안 해서 연습을 안 하고 있다가 최근에 연습을 좀 하고 이것도 나중에 한번 어디 SNS라든지 좀 팬분들께 공유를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거의 모든 버전을 어쿠스틱으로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제 노래는 특히 더. 네. Satellite는 굉장히 웅장하고 벅차오르는 이런 어떤 밴드 사운드의 노래인데요. 제 음역보다 더 높은 정말 초고음의 노래이고 되게 어려운 노래이기도 하지만 가사 자체에서 큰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그리고 또 듣는 사람마다 다양하게 해석을 할 수 있는 되게 저한테 있어서는 좀 대곡같이 느껴지는 좋은 노래입니다. 그래서 이 가사 속에 I라는 단어가 나와요. 근데 그 I가 제가 해석하기로는 과거의 나라는 해석이 되어서 뭔가 내가 과거의 나 자신한테 해주는 말, 위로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부르면서도 매번 스스로한테 위로가 되는 그런 좋은 노래인 것 같습니다. 포인트가 나의 하루 끝에선 I'm your satellite, 이게 딱 포인트 안무랑 포인트 노래여서 이렇게 <laughs> 약간 조금 안 믿겨졌었는데 그 기사를 봤을 때 지금도 사실 잘 믿기지 않고요. 그냥 뭔가 되게 기분 좋은 부담감? 설레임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는 일이고, 이런 좋은 어떤 시그널을 보내주셨으니까 그거에 더 좋은 실력으로 보답해야겠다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사실은 없었는데요. 제가 사실 이건 처음 여기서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 활동을 하면서 혼자서 어쨌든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전혀 외롭지는 않은데 그룹에 있었다면 어떤 느낌이었을까 하는 궁금증은 생기더라고요. 전에는 그냥 무조건 난 솔로가 될 거야 라는 마음만 가득했다면 요즘에는 약간 이제 다 같이 모여있는 그룹들을 보면은 만약에 저 사이에 있었으면 내가 어떤 느낌을 받았을까라는 궁금증이 막 생기기도 했습니다. 네, 요즘에는. 아무래도 음방 활동을 같이 하다 보면은 솔로가 많지 않으니까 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어떤 저의 비춰지는 이미지나 아니면 제가 생각했을 때 잘 소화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에스파 선배님들처럼 되게 강하고 좀 센 컨셉보다는 약간 옛날의 여자친구 선배님들 같은 조금 그런 소녀소녀한 느낌이 좀 잘 소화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변하지 않는 롤모델이지만 저는 아이유 선배님과 외국 가수로 테일러 스위프트가 제 롤모델인데요. 많이들 감사하게도 이제 두 분의 음악적 색깔이 제 노래를 들으셨을 때 좀 생각이 난다라고도 해주시고 어떤 그분들의 음악적 색깔뿐만 아니라 퍼포먼스 같은 경우에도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테일러 스위프트 같은 경우에는 기타를 되게 잘 치시고 기타 치시면서 하는 그 퍼포먼스에 제가 너무 딱 매료돼서 그 어떤 퍼포먼스들에 그걸로 인해 제가 좀 더 기타에 좀 더 빠지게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이렇게 좀 오래 롱런할 수 있는 진짜 스스로 작곡 작사도 잘하는 여자 솔로 아티스트로 성장을 하고 싶어요. 네. 제가 약간 이렇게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만약에 내가 죽기 전에 이 노래 한번 다시 듣고 싶다라는 노래가 있다고 하면 저는 좀 의외의 곡이긴 한데 에드시런의 퍼펙트라는 팝송인데요. 제가 이 노래를 고른 이유는 이 노래를 제가 좀 들었을 때 약간 감정적으로 가장 뭔가 크게 올라왔다라고 느껴졌을 때 들었던 노래예요. 중학생 때 딱 그 사춘기 <laughs> 소녀 시절 때. <laughs> 그래서 뭔가 그 노래는 아직까지도 머릿속에 잊혀지지 않는 것 같아서 그 팝송을 제 지금까지 인생곡으로 뽑고 싶습니다. 네. Baby, I'm dancing in the dark with you between my arms, barefoot on the grass. 이런 되게 감성적인 노래입니다. 네. 진짜 정말 저는 음악적으로는 다 시도해보고 싶은데요. 그 중에서도 일단은 저는 어쿠스틱한 느낌의 노래를 좀 더 많이 해보고 싶어요. 이제 기타 사운드가 더 많이 뭔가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노래. 그리고 발라드도 당연히 해보고 싶고요. 그리고 <laughs> 너무 다 하고 싶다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제일 도전적인 거는 약간 R&B를 많이 도전해보고 싶어요. 뭔가 저만 할 수 있는 R&B 스타일을 꼭 만들어서 그것도 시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이 질문은요, 사실 제가 데뷔하기 전부터 되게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퀄 삶이 아닐까라는 생각이에요. 이게 뭔가 지금 제 삶 안에는 음악을 제외하고는 뭔가 다른 게 없을 정도로 생각도 다 오로지 음악에 가 있고 활동도 다 음악인 거고, 그래서 저는 이 음악 이퀄 삶이라는 존재 자체가 지금 저한테 있어서 너무 소중하고 행복하기 때문에 지금은 저한테 있어서 음악 이퀄 삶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네.
정말 너무 좋았어요, 진짜. 그리고 이게 리프레시도 되고 그분들의 표정이나 아니면 함성소리 이런 걸 들으니까 진짜 심장이 튀어나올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와, 이게 내가 진짜 가수가 되고 싶었던 이유지 하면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정말 기분 좋은 감정을 많이 느끼고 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경험을 하고 나니까 지금 하는 활동이 더 뭔가 시너지도 나고 부스팅이 되는 느낌? 그래서 자주 가고 싶다, 해외에 <laughs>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laughs> 꿈이 많이 큰 편인데요. 일단은 단기적인 목표라고 하면은 올해 안에 저의 어떤 팬덤도 만들고, 아직 팬덤 이름이 없기 때문에 우리 팬분들을 호칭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좀 아쉽거든요. 그리고 팬분들을 더 많이 모아서 규빈이라는 가수와 그리고 저의 신곡 Satellite Really Like You를 비롯한 저의 노래들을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는 게, 그래서 내년의 활동까지 그게 좋은 영향으로 이어지는 게 제 올해의 목표 중 하나이고요. 그리고 정말 장기적인 거는 월드 투어가 가능한 <laughs> 나중에 후배 아티스트, 여자 아티스트 분들이 꼭 손에 꼽고 싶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자랑스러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런 여자 솔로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제 사랑하는 팬 여러분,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제가 이렇게 음악을 행복하게 지금 잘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감사하다는 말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더 열심히 여러분들의 응원과 여러분들의 사랑에 좋은 노래로 보답할 수 있는 가수로 더 성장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또 다양한 질문으로 재밌게 응답을 해봤는데요. 되게 재미있는 질문도 많았고, 그리고 어떤 지금까지 제 활동과 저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 팬분들에 대해서 생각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되게 의미 있는 좋은 인터뷰였던 것 같습니다. 규빈이에 대해서 또 궁금해서 하셨던 분들이 있으셨다면 이 인터뷰 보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규빈의 활동과 그리고 저도 제 음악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